어, <clears throat> 여기 순서를 보니까 한 오십여 번 있어요. 이 오십여 번 순서가 되어 있는데, 원래 이제 세 시부터 시작했으니까 시간은 뭐 밤새도록 하면 <laughs> 넉넉할 것 같고, 또 순서지 보니까 각자가 맡은 시간이 제한되어 있어요. 뭐 삼 분, 이 분, 여기 설교를 보니까 이십 분이라고 해놨는데 지금이 세 시 이십팔 분이니까 제가 시간을 넘기지 않도록, 뭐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설교하신 분들, 다 교수고 강사고, 그래서 한 말씀을 하면 백 말씀이 이해되고 깨달아지리라고 확신하고 간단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목이 주를 위해서, 주를 위하여. 피조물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만드신 모든 피조물이죠. 사람이 됐든 무엇이 됐든 주를 위해서 존재해야 됩니다. 아멘 하는 사람들이 좀 이상해요. 뭐 기립박수하는 거 보고 내가 한번 이상하다 했어. <laughs> 주를 위해서 존재해야 되고, 주를 위해서 살아야 되고, 주를 위해서 있어야 돼요. 특별히 사람은 두말할 것도 없고 선택해서 부름받아 세워진 나나 여러분들은 오직 주를 위해서만 존재해야 됩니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사람에서 만든 거 아니에요. 사람 좋으라고 만든 게 아니고, 창세기 일 장부터 보면 하나님 만드시고 하나님이 심히 하나님 기뻐하려고 만들었어요? 사람 기뻐하라고 만들었어요? 이게 이 원칙에서 흔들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만드실 때 심히 좋아, 하나님 좋으시라고 만든 거예요. 사람 좋으라고 만든 게 아니고 하나님 좋으시라고 만든 거예요. 왜 홍수 심판이 있었느냐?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인간 만든 것을 탄식하죠. 다 자기 좋아하는 대로, 자기 기뻐하는 대로, 자기 뜻대로. 오히려 한 단계 더 올라가서 마귀 좋아하는 대로. 그래서 인간 만듦을 탄식하시고 홍수를 쓸어버리고 말았어요. 문화가 발달되고 경제가 성장되고 정치가 발전되어지고 과학이 발달되고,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소돔 고모라 성이, 소돔 고모라 성이 원래 살기 좋은 땅입니다.
기름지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할 때만이 하나님이 지켜주고 도와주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예수님이 왜 죽었다가 살아나시느냐? 자기 위해서 살게 하려고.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는 어떤 말씀까지 있는가 하면 <clears throat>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그리스도를 위해서 줬다, 이렇게 했어요. 우리 위해서 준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서 은혜를 줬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면 존재할 수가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 입지 않은 사람 누가 있어요? 그리스도를 위해서 너에게 은혜를 주셨다. 아멘 안 하는 거 보니까 일어나기 전에 박수 친 건 그러면 가식이라고 합니다. 아니, 목사님 이렇게 감정이 풍성한 일에 처음 봤어. 아, 두 분이서 소곤소곤하는 게 은혜가 돼가지고 다 그랬죠. 그리스도를 위해서 은혜를 줬다. 이렇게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살아도, 대답 여러분들 하세요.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아요. 죽어도, 먹어도, 굶어도, 잠을 자도 무엇을 하든지 주를 위해서 할 때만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배가 고파서 시장에서 뭘 먹으면 평생 금식 못해요. 피곤하고 졸려서 잠자면 철야기도 못합니다. 먹을 것이 태산같이 쌓여있어도 주를 위해서 굶어야 되면 굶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더 살아야 될 필요성이 있어도 주를 위해서 필요성이 있어야 되는 거지. 뭐 나이가 아주 젊어서 아주 죽을 때 이런 건 아니에요. 모든 절차가. 응? 왜? 왜 그러세요? 응? 왜?
아니, 졸음을 좀 찾고 있습니다.
뭘 찾아? 그럼 다 찾은 다음에 설교하지. 교회가 왜 필요하냐? 주를 위해서 필요해. 집회는 왜 필요해? 선교단체 왜 필요해요? 총회가 왜 필요하고 노회가 왜 필요하고 왜 필요합니까? 주를 위해서요. 이거 동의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싫어해요. 주를 위해서요. 주를 위해서.
교회도 주를 위해서, 목사 직책도 주를 위해서, 선교단체도 주를 위해서, 총회도 주를 위해서, 전체가 다 주를 위해서. 저는 기도할 때 남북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주를 위해서 통일이 필요합니다. 무슨 뭐 정치권을 위해서 통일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제가 대통령 공무원할 때 청와대 초청을 받았어요. 거기 많은 사람이 이제 한창 그 경제가 어려움 당할 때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이제 어? 어떻게 하면 이 경제에 회복이 될 수 있겠느냐. 내 순서가 따라왔어. 목사 나 한 사람. 네, 그랬어요. 경제 성장도 주를 위해서 필요한 거죠. 주를 위한 것이 아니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렇죠? 주를 위하지 아니한 통일이 뭐 필요하고, 경제 성장, 주를 위하지 않는 경제 성장 뭐 필요하고, 경제 성장 돼가지고 주를 위하지 아니하면 다 세상 위한 거고 마귀 위한 것이고 악을 위한 것이 돼버리니까 오히려 더 가난한 게 낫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전체, 이것은 뭐 엄신형 목사의 부탁도 아니고 엄신형 목사의 명령도 아니에요. 예수님의 원칙이에요. 하나님의 원칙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가시광석이라 할지라도 주를 위해서 살아야 되고 살아야 되는 거죠. 대답 안 하시네. 응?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 기도하잖아요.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가 원하신다면, 아버지가 원하신다면, 아버지 원하시는 것이라면 내가 십자가도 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됐어요. 이 양반 또 뭐 감정이 풍성한 만에 또 이렇게 자석이 물까지 따라, 아, 나 따라주려는 게 자기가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 가져가 잡수. 가져가. 이야, 설교자까지 뺏어 먹는 사람. 응? 난 예, 예, 이렇게 행사하는 일 단체에 가서 가끔 우리 목사님을 보는데 난 오늘 또 이런 면이 있는 거 오늘 처음 봤네. 감정도 풍성하고 설교자 거 물도 뺏어 먹고 살짝 가져가서, 응? 아, 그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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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근데 우리가 기도할 때는 다 뭐, 뭐, 어, 자녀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죠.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결론은 주를 위한 것이 되지 아니하면 그 나머지 기도는 다 헛된 거예요. 건강케 해주세요. 근데 그 건강이 주를 위한 것이 아니면 그 건강 기도는 하나님 마음에 맞지 않는 거예요.
남북 통일에서 기도하죠. 그 남북 통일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면 그 헛된 겁니다. 천국 들어가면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칭찬하시는 거 딴 거 없어요. 너 세상 살 때 무슨 차 타고 살았냐? 어? 뭐 목회는 어떻게 했나? 붕, 부흥회를 몇 번이나 했냐? 뭐 선교단체 뭐냐? 이런 건 전혀 상관없어요. 주를 위해서 한 것만, 주를 위해서 한 것, 그것만 기억했다가 수고했다 칭찬도 하시고 위로도 하시고 상도 주시는 거예요. 주를 위해서. 사도 바울 주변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는 다 자기를 위하여, 다 자기 일을 위해서 예수를 앞세우고 다 자기를 위해서. 근데 디모데만이 진짜 주를 위해서, 그것도 그냥 된 게 아니라 연단과 훈련을 통해서 됐다고 그러죠. 여기 저 순서를 보니까 아주 이 단체가 대단한 단체. 우리 한국에 귀하게 쓰임받는 목사님들은 다 들어요. 그렇죠? 여기 참석하신 분들이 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주를 위해서라고 하는 게 아주 중요하죠. 주를 위해서. 어? 죽는 것도 병들어 죽으면 안 돼. 요새 뭐 전 세계적으로 여기 뭐예요? 전염병이 야단 부르치는데 절대로 병들어 죽지 말고, 대답 안 하는 사람 병들어 죽어요. 절대로 병들어 죽지 말고, 전쟁통에 총에 맞아 죽지도 말고, 불의 사고로도 죽지 말고, 주를 위해서 죽어야 돼. 주를 위해서. 주를 위해서 이제 순교도 그래. 주를 위해서 죽는 게 순교지. 관광 갔다가 죽는 건 순교가 아니에요. 자기들끼리 놀러 갔다 죽는 건 순교가 아닙니다. 주를 위해서 죽는 것만이 순교가 되는 거예요. 주를 위해서. 나는 주를 위해서, 나는 순교자가 되기로 작정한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주를 위해서 순교하고 싶어도 순교가 안 되겠더라고. 무슨 소리해도 잡아 죽이는 사람이 없어. 그, 어, 그 잡혀 죽으려면 이북 가가지고 김정은이 문 앞에 가가지고 <laughs> 뭐 한바탕 하면 이제 뭐 잡아서 대포로 쏴서 죽이는 것 같은데, 대한민국은 그게 없죠. 근데 대한민국에서 하나 순교할 수 있는 길이 하나가 있어요. 길이 하나 있어요. 알려드릴까요? 알려드릴까요? 금식 기도하다가 죽으면 돼. 뭐하다 죽으면 돼? 야고보서 사 장 일 절을 보니까 너의 싸움과 다툼이 어디서 쫓아나느냐? 너의 정욕으로 쫓아나는 것 아니냐. 시기에도 못 얻어, 질투에도 못 얻어, 다퉈도 안 돼요, 싸워도 안 돼요, 사람을 죽여도 얻지 못한다.
죽여도 살인해도 얻지 못한대요. 그런데 너희가 다투고 싸우고 야단 부르짖친다. 왜 못 얻었느냐? 구하지 아니해서 못 얻었다. 구했는데 왜 잘, 왜 못 얻었느냐? 쓰기를 잘못 쓰려고 해서 못 얻었다. 이걸 정료로 쓰려고 잘못 구했다. 이렇게 나오죠? 응? 저는 하나님의 이름을 지키고 대한민국 기독교계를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키는 그 권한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한테 있어요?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이 주인이요. 하나님, 우리가 주인 노릇하면 안 됩니다. 주인은 하나님인데, 네? 하나님이 주인이에요. 우리 한국 교회가 지금 하나님께서 화나는 거가 몇 가지가 있어요. 여기가 하나님의 자리면 하나님이 이렇게 이제 앉아 계신데 사람들이 하나님을 끌어내려요. 사람들이. 근데 믿지 않은 사람들이 끌어내린 게 아니고 주여 이래도 박수치고 저래도 박수치고. 자, 이제 설교할 때는 잘 움직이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집회 가가지고 부흥회하는데 설교하는데 막 왔다 갔다 하고 물 갔다 하고 뭐 안 되는 겁니다. 늑대가 와서 사람 먹고 가도 번쩍번쩍 해야 되는 거예요. 아셨어요? 어허, 아셨어요? 예배 몸을 보여야 돼. 본이 돼야지. 지금 예배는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으셔야 되는 거지. 하나님 안 받으면 다 헛, 헛되지. 예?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제물, 우리 몸이 제물인데 하나님이 드릴 때 하나님 안 받으면 괜찮은 게 아니에요. 사탄이가 개입합니다. 아브라함이 제물을 하나님께 놓고 응답을 기다리죠. 응답이 없죠. 솔개미가 나타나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대상이 하나님일 때는 하나님이 받아줘야 돼요. 기도도 하나님이 들어줘야 돼요. 하나님이 인정을 해야 돼요. 하나님 인정하지 않으면 다 그건 무효요. 네? 헛수고고 아무 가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대상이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성경 뭐라 해요? 사람을 대할 때는 누구 대하듯 하라? 주께 하듯 하라. 주께 하듯 하라. 주님 우리 속도 알고 겉도 알고 말도 하고 전후 사전 다 알고. 그러니까 사람 앞에 거짓말해서 사기치지 말라 이거죠. 전후 사전 내가 다 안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자, 겉길로 갔는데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진짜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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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전염병이 생겼다, 뭐 정치가 어떻다, 저렇다, 이런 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리를 뺏어가고 하나님 자리를 끌어들이고 하나님의 자리를 딴 것을 갖다 세우는 게 이게 큰 문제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왜 쫓겨났어요? 하나님같이 되려다 쫓겨난 거예요. 어? 하나님의 천사같이 되려고 해서 괜찮을 텐데 뱀이 하나님같이 되라고 그러잖아요. 한국 교계는 지금 말이에요. 세상의 판사들이, 지금 기독교계는 세상의 판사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앉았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어? 하나님의 자리를 판사들이 올라앉았어요. 그러면 판사, 세상 판사들을 하나님 자리에 누가 모셔놨느냐? 한국 기독교계 지도자들이 올려놨어요. 큰 문제죠. 하, 교회도 싸움질하고 노회도 싸움질하고 연합회도 싸움질하고, 어? 다 자기가 옳다고 교만, 교만이 하늘을 찔러. 그래가지고 막 싸우고 자기 주장에서 싸우다가 이게 끝이야. 그럼 어디로 가죠? 세상 법원으로 가죠. 법원에 갔다가 목사님들이 신앙이 뜨는 뜬 판사들에게 판단해 주세요. 거기에서 판단하면 순종도 하고 복종도 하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순종도 안 하고 복종 안 해요. 하나님 말씀이 이렇다고 하는데도 하나님 말씀이 굴복 안 해요. 자기가 주장해서 또 해석을 달리해가지고 뭐 쥐가 또 하나님 되잖아요. 그런데 신기한 게 있어요. 세상의 판사가 당신 자격 없어. 그 시간에 전혀 거부도 안 하고 그 시간부터 예 복종하고 그 자리에 물러서요. 응? 하나님 말씀이 이렇다고 하면 안 그래. 계속해서 대들고 싸우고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 자리를 믿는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이요 뭐 모르니까, 어? 지도자들이, 그다음 직책에 있는 사람들이. 그래서 한국교회는 판사가 판단을 하면, 어떤 교회는 뭐 판사가 지금, 아, 아니 변호사가 판사가 명령하기를 거기에 담임 목사는 당회장 자격이 없어. 그 시간으로 물러나. 교인들이 싸움질하고 물러나도 안 물러나요. 그게 물러나고 변호사가 당회장이다. 예수 믿지 않은 변호사가 어느 교회 당회장하고 있어요?
믿지 않은 변호사가 장도 많은 거예요. 왜 이러는 거예요? 이러니 이게 뭐 하나님이 지금 얼마나 자존심 상하는 주를 다 주를 위한 주를 앞세우고 예수를 앞세우고 가릅니다 보세요. 랍비요. 속으로는 예수 팔아먹으면서 랍비요. 랍비가 뭐예요? 선생님이라 스승이라 선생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속으로 팔아먹고. 이 단체를 보니까 아주 한국 교계를 움직일 만한, 움직이기 위해서 선택받은 분들이 다 이 속에 다 계신 것 같아. 아멘 하는 거 보니까 그런 분 하나도 안 것 같아. 응? 이 내용 보니까 다 그런 것 같아. 그죠? 그러죠? 어? 그러죠? 그러죠? 그래서 제가 어? 차 타고 오면서 기도를 한 거예요. 지도자들이 문제입니다. 나부터. 나부터 문제야. 나는 매일마다 하나님 앞에 새벽에 기도, 다 기도하죠. 오늘도 내가 진짜 주를 위해서 있는가? 내가 사는 것이 진짜 주를 위해서 살고 있는가? 그건 누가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이 인정해야 돼요. 그래, 너는 나를 위해서 있다. 너는 나를 위해서 존재한다. 뭐 다 설교하시는 분들이니까 제가 길게 안 하기로 했으니까 이제 시간 이십 분 됐네. 근데 이십 분 됐는데 뭐, 어? 사회자가 물 훔쳐가는 시간 빼고 하부가 드는 시간 빼고 다 빼면 어쨌든 간에, 응? 오늘은 박수를 많이 치는 날 같아. 그럼 우리 박수 한번 쳐줘요. 이분들 어쨌든 간에 여기 순서를 보니까 뭐 총회도 있고 또 총재님 뭐 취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다 있는데 어쨌든 위치가 어떻든 직책이 어떻든, 응? 이 단체가 특별히 오직 만사를 주를 위해서, 전체 주를 위해서, 주를 위해서. 난 사업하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상담하고 기도해달라고 그러면 물어요. 사업 왜 하려고 그러냐, 뭐 때문에? 주를 위해서 하지 아니하려면 사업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럼 뭐 할래요? 피곤할 일이지. 예? 국회의원 될 사람들도 뭐 정치 어쩌서 뭐 때문에 정치하려고 그러냐 이거예요. 주를 위해서 원칙해야 돼. 우리 한국에 지금 어, 국회의원들 중에 백삼, 사십 명이 예수 믿는 신앙인들이에요. 삼백 명 속에. 거기 뭐 다수가 다 간사, 가짜입니다. 신앙. 다 가짜야. 예수 믿는 사람이 백삼십 명 되는데 백삼십 명이 똘똘 뭉치요. 모든 법을 다 장악해요. 하나님 도전하는 법 못 만들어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법으로 다 바뀔 수가 있어요. 근데 백삼십여 명이 아니에요. 투표할 때만 찍어달라고. 누구 나무랄 것 없이 나는 여러분들이 주를 위해서 나를 선택했고 부르셨고 세우셨고 이천이십 년도 주셨으니 주를 위해서 생각이고 말이고 행동이고 다 내게 주어진 모든 은혜 주를 위해서 주셨다고 했으니 직분이 되었든 건강이 되었든 환경이 되었든 어쨌든 주께서 야, 참 나를 위해서 수고했다, 나를 위해서 잘한다, 그렇게 칭찬받는 그러한 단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보고 듣고 전하는 말씀이 영육을 사로잡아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